왜 어떤 사람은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일에 쫓기고 어떤 사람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올까요? 둘 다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 차이는 노력이 아니라 시스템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의 구조, 2. 그들이 10년 전부터 해온 아주 단순한 습관, 3. 그리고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현실적인 실행법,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0년 후 당신이 일하는 사람이 될지 돈이 일하는 사람이 될지는 오늘 20분에 달려 있습니다. 챕터 1. 왜 대부분의 사람은 평생 일하게 되는가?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합니다. 아침 8시에 출근하고 밤늦게까지 야근하며 주말에도 이메일을 확인하죠. 그런데 10년이 지나도 통장은 그대로고 삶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일하는 법은 배웠지만 돈이 일하게 하는 법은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노동의 대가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곧 수입이고 시간이 끊기면 수입도 멈춥니다. 이 구조에서는 절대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모든 시간이 이미 노동에 묶여있기 때문이에요. 반면 진짜 부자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돈을 단순한 종이뭉치가 아니라 작은 직원으로 대합니다. 돈 한 장 한 장이 자기 대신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갖추죠. 예를 들어 월급 300만 원을 받는 직장인이 매달 30만 원을 ETF나 배당주에 꾸준히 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5년, 10년이 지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 돈이 돈을 버는 구조로 바뀌는 순간이 오죠. 그때부터는 일해야 버는 사람이 아니라 일하지 않아도 버는 사람이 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자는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이라고 미룹니다. 하지만 여유는 결코 먼저 오지 않습니다. 투자를 시작해야 여유가 생기는 것이에요. 지금의 월급 중 작은 금액이라도 자본이 일하는 시스템에 태워두면 그 돈은 당신이 쉬는 날에도 꾸준히 일합니다. 결국 10년 뒤 일하지 않아도 돈이 버는 사람들은 특별히 똑똑하거나 운이 좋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일찍, 작게, 꾸준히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입니다. 챕터 2. 돈이 대신 일하는 구조의 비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투자는 어려워요. 시장을 몰라서 시작을 못하겠어요. 하지만 사실 돈이 일하게 만드는 구조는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그 구조는 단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1. 돈이 흘러들어오는 길을 만들고, 2. 그 돈을 자산으로 바꾸고, 3. 자산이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게 하는 것. 예를 들어 당신이 매달 월급의 20%를 모아 미국 ETF에 투자한다고 해봅시다.
그 돈은 단순히 저축이 아니라 미래의 현금 기계를 만드는 자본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VOO는 미국 경제 전체를, QQQ는 혁신 기업들의 성장을, SCHD는 배당이라는 꾸준한 현금을 대신 벌어줍니다. 이 세 가지 ETF만 꾸준히 적립해도 당신의 돈은 시장 전체에서 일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원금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기보다 돈이 자동으로 일하는 시스템을 세우는 것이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월급날 자동이체로 ETF를 매수하는 것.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당신의 돈을 직장에 출근시키는 행동입니다. 돈이 일하는 구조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노동투자 자산현금 흐름, 재투자, 복리 성장. 이 루프가 한번 돌기 시작하면 시간이 갈수록 수익이 쌓이고 결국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로 변합니다. 반대로 이 루프가 끊긴 사람들은 늘 제자리입니다. 버는 족족 소비하고 남는 돈은 은행에 묵혀두죠. 은행 이자는 물가 상승률을 이기지 못하니 실질 가치는 오히려 줄어듭니다. 즉, 노력은 늘지만 돈의 속도는 느린 구조에 머무는 겁니다. 이 차이는 10년 뒤 두 가지 인생을 만듭니다. A는 돈이 일하는 구조를 만든 사람이고 B는 내가 계속 일해야 하는 구조를 유지한 사람입니다. 10년 뒤 A는 매달 배당이 들어오고 자산이 불어나며 일을 선택할 자유를 가집니다. 반면 B는 여전히 이번 달 카드값을 걱정합니다. 돈이 대신 일하는 구조는 한방 투자가 아니라 작은 복리의 누적 시스템입니다. 매달 자동으로 꾸준히 감정 없이. 이 단순한 시스템이 10년 뒤 당신의 시간을 되돌려줍니다. 핵심 정리. 돈이 대신 일하게 하려면 돈이 흐르고 불어나고 돌아오는 구조를 만들라. 수익보다 구조가 사람을 부자로 만든다. 챕터 3. 10년 뒤 진짜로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의 습관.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그들은 특별한 재능이 있거나 엄청난 시드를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단지 반복을 지루하지 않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꾸준함이 복리의 시동이고 습관이 시스템의 엔진이 됩니다. 첫 번째 습관은 자동화입니다. 이 사람들은 매달 투자할까 말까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월급날이 오면 자동으로 투자금이 나가고 ETF가 자동으로 매수되죠. 즉, 결정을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에 맡깁니다. 이게 진짜 부자들의 비밀이에요. 자동화를 설정한 순간 당신은 더 이상 투자자가 아닙니다. 돈의 사장이 됩니다. 당신의 자본이 시장에 출근하고 그 시장이 당신 대신 일하게 되는 구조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소비보다 자산 우선의 사고방식입니다. 이들은 돈을 쓸 때마다 이렇게 묻습니다.
이건 나를 더 부자로 만들어줄까? 아니면 순간의 만족일까? 소비의 기준이 달라집니다. 즉, 돈을 쓸 때조차 투자의 관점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30만원짜리 신발을 살까 말까 고민할 때 그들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 돈을 QQQ에 넣었다면 10년 뒤 얼마가 될까? 그 생각이 소비 습관을 바꾸고 그 차이가 결국 10년 뒤 자산 격차가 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시간의 가치를 알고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복리는 단기전이 아닙니다. 처음엔 변하지 않지만 10년이 지나면 기하급수적으로 휘어집니다. 대부분은 그 휘어지기 직전에 포기하죠. 하지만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람들은 압니다. 지루한 시기가 가장 수익이 큰 시기라는 걸. 네 번째 습관은 재투자입니다. 이들은 돈이 들어오면 바로 쓰지 않습니다. 배당이 들어오면 다시 ETF를 사고 보너스가 생기면 그걸 자본의 연료로 씁니다. 돈이 들어오는 즉시 다시 일터로 보낸다는 개념이에요. 이게 바로 복리의 본질, 돈이 일하고 그 돈이 또 다른 돈을 낳는 구조입니다. 한번 이 흐름이 만들어지면 그 이후엔 당신이 손을 놓아도 자산이 계속 자랍니다. 마지막 습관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시장이 오르면 흥분하고 떨어지면 불안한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돈이 일하는 구조는 감정이 개입하는 순간 깨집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뉴스보다 원칙을 보고 단기 수익보다 루틴을 봅니다. 결국 10년 뒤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자동화, 재투자, 인내, 감정 통제, 루틴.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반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루아침에 부자가 된 게 아니라 10년 동안 매달 같은 행동을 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그 결과 그들의 계좌는 일자리가 되었고 돈은 직원이 되었습니다. 챕터 4. 돈보다 중요한 것, 자유를 지키는 마인드셋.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벌기 위해 투자하지 않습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해 투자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투자 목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벌겠다는 목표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르면 들뜨고 내리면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부자는 시장의 방향보다 자신의 방향을 봅니다. 그들에게 투자는 단순한 자산 증식이 아니라 돈으로 시간을 사는 과정이에요. 이들은 목표 금액보다 시간의 주도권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돈이 많아지는 것보다 내가 원할 때 일하고 원할 때 쉴 수 있는 자유를 추구합니다.
그 자유는 한방 수익으로 오지 않습니다. 매달 반복되는 작은 습관, 즉 자동 투자, 재투자, 감정의 통제에서 만들어집니다. 돈이 일하게 된다는 건 결국 내가 시간의 주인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은 목표가 아니라 도구다. 돈은 나를 위해 일해야지 내가 돈의 눈치를 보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돈을 쫓지 않고 돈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이 사고방식이 자리 잡으면 시장이 떨어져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돈의 일희일비에서 벗어난 사람만이 진짜 투자자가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마인드가 있습니다. 비교에서 벗어나는 것. 누가 얼마 벌었는지, 내 자산이 남보다 느린 건 아닌지. 그 비교가 결국 투자를 흔듭니다. 복리는 속도전이 아니라 인내전입니다. 남보다 빨리 가는 게 아니라 남보다 오래 가는 사람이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일하는 사람들은 끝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돈이 늘어나도 목표를 바꾸지 않고 그저 시스템을 더 정교하게 다듬습니다. 그들에게 투자는 습관, 그리고 삶의 일부입니다. 결국 진짜 부자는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돈의 흐름을 통제하고 시간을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람은 결국 시간의 주인이 된다. 10년 뒤 당신이 여전히 일에 쫓길지 아니면 돈이 대신 일해주는 삶을 살지는 지금의 작은 결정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거창한 투자 지식도 완벽한 타이밍도 필요 없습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으로 투자하고 그 돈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 됩니다. 그 단순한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지금 바로 증권사 앱을 열고 ETF 하나를 자동 매수로 설정하세요. 그 버튼 하나가 10년 뒤 당신의 시간을 되찾아줄 겁니다. 당신의 파이어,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